바쁘고 피곤한 아침, 다들 빵이나 시리얼 등으로 대충 아침을 때우시나요? 혹은 든든한 아침을 제대로 된 밥과 반찬으로 아침을 채우시나요? 저희가 잠을 자는 동안 약 6시간에서 8시간 동안은 공복 상태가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 식사는 항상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빵이나 시리얼과 같은 간단한 요리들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된장찌개, 김치찌개들의 국물 요리 역시 아침 공복에는 그닥 저희에게 그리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아닙니다. 빵과 시리얼같이 당성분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아침 공복에 섭취할 경우 혈당을 급격히 증가할 수 있습니다. 국물 요리의 경우 특히 염분이 많기 때문에 위가 비어있는 상태에서는 위점막을 자극합니다. 게다가 나트륨 흡수가 빠르게 진행되면 위나 심장 건강 또는 혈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제대로 된 기준 없이 아침 식사를 할 경우 오히려 보약이 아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아침 식사 메뉴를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맛과 영양 그리고 동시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물입니다. 아침 최고의 건강식은 바로 미지근한 물인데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자는 동안 호흡으로 인해 수분이 빠져나가 혈액이 끈끈해져 있을 수 있는데요. 아침 공복의 물은 끈끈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줍니다. 공복 상태에서의 물 섭취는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원활히 이동시켜 효과적으로 배출시켜줍니다. 또한 위장을 움직이게 하는 위대장 반사를 일으키기 때문에 배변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호르몬 분비가 저하된 어르신의 경우 만성 탈수 상태인 경우가 많은데요. 기상 직후 물을 마시면 탈수도 막고 신진대사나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건강하게 물을 마시기 위해서는 본인의 체온보다 약간 낮은 30도 전후의 미지근한 물이 좋은데요. 미지근한 물을 한 번에 마시기보다는 천천히 마시는 편이 건강에 좋습니다. 간혹 차가운 물을 많이 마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찬물을 마시게 되면 우리 몸이 정상 체온으로 올라가는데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있거나 위가 약한 분들이라면 위장 혈류량이 떨어져 소화액 분비 저하 등이 생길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음식으로는 계란입니다. 아침 공복 시간은 우리 몸의 영양소가 가장 부족한 시간인데요. 계란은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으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계란에는 단백질을 비롯하여 칼륨, 칼슘, 철분, 비타민 A, D, E 등 여러 가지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계란 속 레시틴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장병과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계란에는 루테인과 제아크산틴이 풍부하여 망막의 노화 및 황반 변성을 억제해준다고 해요.
이것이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계란 섭취를 늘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미국의 어느 한 대학교에서는 20대 젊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3달간 임상 실험을 했었는데요. 매일 계란 하나에서 2개를 먹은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각막보호 색소 물질이 더 많이 생성됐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계란은 후라이보다는 삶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계란을 지지거나 튀기는 과정에서 유해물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 한 개 이상의 삶은 계란 섭취를 권장합니다. 최대 3개까지는 섭취를 해도 괜찮다고 해요. 다만 계란 노른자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약간 높일 수 있으므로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 문제가 있는 사람의 경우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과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를 금사과, 점심에 먹는 사과를 은사과, 저녁에 먹는 사과를 독사과라고 하죠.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 사과는 사과의 유기산 성분이 위의 활동을 도와줍니다. 이는 위 분비를 촉진시키고 소화 흡수를 잘 되게 하여 힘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런 이유로 금사과라고 불리고 아침 공복에 가장 좋은 대표 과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과를 드실 때는 물로 씻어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갈아서 꾸준히 섭취하면 좋습니다. 사과 속에 들어있는 칼륨과 사과 껍질에 다량 함유된 펙틴 성분은 대장암 예방에 좋습니다. 그리고 붉은색 사과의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은 대장 내에 머무는 장내의 항암물질 생성을 도와줍니다. 이는 유방암을 예방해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체내의 나쁜 콜레스테롤과 나트륨을 배출하여 원활한 혈관 순환을 돕고 혈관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아침 공복의 사과는 영양소의 흡수율을 좋게 하되 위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위점막을 자극해 속이 쓰릴 수 있어요. 늦은 시간에 먹는 사과는 과다한 섬유질로 인해 장을 자극하여 배탈과 위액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더불어 신맛이 나는 과일들도 마찬가지이니 밤늦게 신맛이 나는 과일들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감자인데요. 감자하면 대체로 탄수화물을 떠올리겠지만 사실 감자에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감자 하나의 비타민C가 하루 권장량의 3분의 1 수준인 26mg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런 이유로 유럽에서는 감자를 대지의 사과라고 불립니다. 비타민C는 고혈압이나 암을 예방하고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와 권태를 없애는 역할을 하는데요. 항산화 작용을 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각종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줍니다. 대부분의 비타민C는 조리하면 파괴되는 데 반해 감자의 비타민C는 익혀도 쉽게 괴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아트로핀 성분이 손상된 위회복과 통증을 줄이는 효능이 있어 위궤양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평소 위가 약한 분들이라면 공복에 감자를 갈아 섭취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생감자를 갈아 먹을 때는 하루 한 두 스푼 정도를 두 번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철분, 칼륨, 마그네슘 등 무기질이 풍부하여 고혈압 환자에게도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생감자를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위 기능이 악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귀리입니다. 귀리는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인데요. 가장 건강한 곡물로 종종 소개되며 최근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는 통곡물입니다. 귀리 열매를 거칠게 갈거나 압착시킨 것을 오트밀이라고 하는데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칼슘과 철이 풍부합니다. 따라서 뼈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갱년기 여성이나 시니어분들, 그리고 한창 성장기인 어린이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귀리가 무엇보다도 아침 식사로 좋은 이유는 다른 곡물에 비해 단백질 함량이 높다는 것인데요. 귀리는 쌀보다 2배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였으며 지방질과 섬유소는 현미보다도 많아 섭취 시 소화가 쉽다고 합니다. 게다가 가당류의 일종인 베타글루칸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혈당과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귀리는 인슐린 수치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당뇨에 좋은 음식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혈당 관리를 해야 하거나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도 사랑받는 곡물인데요. 하지만 귀리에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장이 예민하신 분들 과식하게 되면 복부 팽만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처음 드실 때 조금씩 소량으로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아침 공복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면서도 몸에 부담이 되지 않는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럼 지금까지 소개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입 한 번 헹구시고 드시는 미지근한 물이고요. 두 번째는 단백질과 함께 풍부한 영양소가 많은 완전식품 계란. 세 번째는 아침에 먹는 금사과. 네 번째로는 대지의 사과 감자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슈퍼푸드 귀리입니다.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